우리가 구하려는 게 g prime 이니까 얘를 미분하고 싶지? 미분하면 이고 f를 미분한 게 소문자 에프엑스니까 에프엑스 그냥. 근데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거가 어쨌든 g prime이니까 여기다가 x 대신에 이 넣은 거잖아. 그러면 f가 나왔으니까 대입하면 에프이도 계산할 수 있고, 어, 얘가 얼만지만 알면 그거를 대입해서 계산할 수 있고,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뭘 더 계산해야 되냐면 지이가 얼만지를 알아야 될 것 같아. 지이가 얼만지. 지이를 어떻게 계산할까? 지이를 계산할 수 있는 유일한 식은 여기밖에 없어. 지에프를 계산할 수는 없, 아, 지엑스 함수를 계산하는 건 더 어려울 것 같거든. 그래서 요 함수를 계산하려고 하면은 대문자 에프엑스를 계산해야 될 것 같거든. 그래서 한번 대문자 에프엑스 미분하면 에프엑스잖아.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어. 그러면 적분해서 대문자 에프엑스 계산할 수 있지 않을까? 적분할 수 있겠어? 적분하기 쉬운 함수로 주어졌거든, 보니까. 그렇지. 봐봐. 적분하면 얼마? 세제곱 더하기 오엑스고 적분상수 있는데 적분상수는 에프영이 얼마야? 에프영은 영이잖아? 그걸 이용해서 적분상수 계산하면 영 넣었을 때 영이 되려고 하면 c 얼마여야 돼? 그치, 씨 일이어야 되는 거야. 그러면 이제 우리 지금 뭐 계산하고 싶은 거냐면 지이를 계산하고 싶으니까 이제 이 식에다가 지이, 엑스이 넣어보는 거야. F에다가 넣은 것은 이분의 일 에프이, 에프이 얼마야? 써놓고 계산할까? 에프이 여기 x자리에 이 넣으면 얼마지? 십이. 그래서 육. F에다가 얼마 넣었을 때 육 나올까 생각하면 F 잘 봐봐. F에다가 얼마 넣으면 육이 나오겠어? 그렇지, 영.
영이 아니라 일. 그치? 그러면 지이가 얼마여야 된다? 지이가 영이어야 되구나. 영이 아니라 일. 그치? 왜냐면 일 넣었을 때 육 나오니까. 그래서 지이 대입하면 돼. 네, 여기서 이제 조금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지금 미분한 게 양수지? 미분한 게 양수란 얘기는 얘가 항상 어떻다? F가 얘가 항상 증가하는 함수구나. 항상 증가하는 함수니까 얘 일 대 일이라 가지고 F, F 얼마가 육이 나오는 값은 하나밖에 없어. 그러니까 지이는 일밖에 안 된다는 거야. 그거보다 대입하면 된다는 거야.